오늘 주제는 딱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이북 리더기 진짜 눈이 안 피곤하다. 아, 이거 사는 게 이유가 있었구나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성경에서 구약 파트, 아, 진짜 노잼이다. 지루하다. 특히 역사 파트 있죠? 어, 여기는 말도 못하게 지루하니까 성경 그 자체로 읽으면 무리다. 그래서 성경 이 점 영이라는 책, 만화로 된 책 추천합니다. 요겁니다. 제가 오늘 출장 갈 일이 있었는데 좀 멀리 갔거든요. 밀양으로. 어, 가는 동안 그 너무 심심하잖아요. 너무 길어요. 에스알티 타고 와도 야, 이거 한 세 시, 두 시간 반? 어, 그렇게 걸린 것 같은데, 어, 물론 이제 노트북 갖고 가서 가면서 일도 하고 하지만 사실 좀 지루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북 리더기를 제가 얼마 전에 아는 분께 선물 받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어, 성경 이 점 영 만화를 넣고 갔습니다. 이거 이북 리더기가 전자잉크잖아요. 어, 이게 이거 왜 쓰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거 돈도 은근히, 어, 비싸요. 태블릿만 치로 꽤 비쌉니다. 근데 확실히 이유가 있다는 걸 제가 오늘 느꼈습니다. 오래오래 봐도 아, 이렇게 눈이 안 아프구나. 예전에 제가 지금은 포코폰 쓰지만 옛날에 갤럭시 Z 폴드 포 쓸 때는 화면은 큰데 그걸로 밀리의 서재 보면 하여튼 오래 못 봤어요. 하여튼 오래 못 봤는데 요걸로 오늘 왔다 갔다 이게 몇 시간이야. 왔다 갔다 꽤 많이 봤죠? 어, 근데 아, 눈이 안 피곤해. 이게 어, 진짜 종이 본 것 마냥 책받침 보고 있는 것 마냥 진짜 눈이 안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이유가 있구나. 이북 리더기 샀다고 하면서 책 이게 많이 읽었다 이런 사람들 리뷰 있었거든요. 어, 근데 확실히 아, 이유가 있구나. 어, 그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해 하면서 쓰고 있고요. 어, 두 번째 주제는 성경. 어, 제가 요즘 읽고 있는데 구약 파트 있죠? 여기 진짜 노잼입니다. 보통 노잼이 아닙니다. 구약, 저, 약간 배경적으로 설명드리면은 구약이라는 성경에서 이제 구약, 구약 신약이 있어요. 크게 파트가. 근데 이제 구약, 옛날 약속 이래가지고 이제 하나님이랑 이스라엘 민족이랑 서로 맺은 계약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 파트 중에 이 파트가 구약이 크게 네 개로 이루어져요. 첫 번째는 율법, 두 번째는 역사서, 어, 그 다음은 이제, 어, 시가서라 그래서 뭐 인간의 지혜라든지 뭐 하여튼 좋은 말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예언서 이렇게 있거든요.
어, 뭐 율법은 그 이제 모세가 뭐 이렇게, 어, 물을 가르고 우리 노예 이스라엘 민족 노예들을 쫙 다 탈출, 이집트에서 탈출시킨 다음에 너네 이런 거 이런 거 지켜라 하면서 돌판에 새기고 하면서 뭐 그런 이제 과정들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가 이제 역사서인데 여기가 아주 지겹습니다. 아주 지겨워요. 제가 여기 파트를 지금 읽고 있다가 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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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가지고 어, 아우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한 책 성경 이 점 영이라는 만화로 된 책이 있습니다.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꼭 구성이 꼭 그거 같아. 그 먼 나라 이웃나라 있죠? 어, 먼 나라 이웃나라 보는 것 같으니까 그 책 정말 추천합니다. 요거 역사서만 지나면은 그 다음에는 좀 그 시가서라고 어떤 인간의 어떤 고통과 고뇌, 삶의 지혜, 사랑과 연애 뭐 요런 내용들 나온다는데, 저는 요게 오히려 더 와닿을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이스라엘 역사 공부하는 느낌이라 지루하긴 합니다. 근데 다 몰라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반복되거든요. 약간 이제 기도했다가 참 좀 잘 되면 또 이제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약간 좀 막 살았다가 또 벌 받고 또 다시 기도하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여기 계속 반복되는 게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라고 지금 쓰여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감사하게도 무탈하게 잘 보냈고요. 여러분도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